하나님 말씀 구약 예레미야 3장 15절 한 절만, 구약 1053면 구약 예레미야 3장 15절 찾으셨으면 우리 다 같이 한 절만 합독합니다. 시작. 내가 또 내 마음에 합하는 목자를 너희에게 주리니 그들이 지식과 명철로 너희를 양육하리라. 전국에서 방송을 통해서 이 설교를 듣고 계시는 주의 종들, 목사님들, 그리고 성도님들, 이 설교를 좀 잘 마음으로 받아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내가 믿음 생활 잘 하려고 하는데 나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뭐냐? 뭐가 지금 나에게 가장, 내가 꼭 나에게 있어야 할 것이 지금 뭐냐? 이걸 꼭 아시기 바랍니다. 자, 모 신문에 얼마 전에 발표된 내용을 보면 한국 교회가 이대로 가다가는 얼마 안 돼서 반토막이 날 거다. 이건 모 신문에 크게 난 겁니다. 한국 교회가 변화가 안 되고 한국 교회가 무엇인가 각성이 안 되고 갱신이 안 되고 바꿔지지 않으면 얼마 안 가서 한국 교회는 반토막이 날 것이다. 아주 위험한 이야기죠. 참 무서운 이야기입니다. 자, 왜 가면 갈수록 한국교회 성도가 이렇게 자꾸 감소됩니까? 왜 이렇게 자꾸 줄어갑니까? 그런데 한국교회가 왜 이렇게 망가지고 한국교회가 왜 이렇게 무너지고 있느냐 이거죠. 딱 하나입니다. 있어야 될 게 지금 없어요. 믿어지면 아멘 하세요. 꼭 있어야 될 거 한국교회와 그리고 한국교회 성도들이 왜 이렇게 안 나가는 교회, 안 나가는 성도가 많아지느냐 이거죠. 그것은 우리 한국교회와 성도들이 꼭 있어야 할 것이 지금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참 안타깝고 불행한 게 뭐냐 그러면 한국교회는 이렇게 망가지고 무너지고 교회가 경매에 들어오고 성도들의 숫자가 감소하고 얼마 있으면 한국교회가 반토막이 난다고, 한국교회 이대로는 안 된다, 무너지고 있다, 침몰 직전에 있는 교회다, 침몰 직전에 있는 배와 같다, 이렇게 지금 언론이나 매스컴을 통해서 이렇게 막 그냥 야단들인데 그 이유를 지금 모르고 있다는 결론이에요. 왜 한국교회가 왜 이렇게 됐느냐?
한국교회 성도들이 왜 이렇게 자꾸 줄어들고 있느냐? 천주교의 신자들은 들어가, 불교의 신자들은 들어가는데 유달리 기독교의 성도들만큼은 지금 감소 추세다 이겁니다. 왜 그러냐? 그 이유가 뭐냐? 이걸 알아야 될 텐데 지금 이걸 알지를 못하고 있어요. 있어야 될 게 뭐냐? 성도들에게 꼭 필요한 것이 뭐냐? 이걸 모르고 있기 때문에 한국교회가 전혀 변화되지 않는 거예요. 그게 제일 중요한 문제예요. 그래서 내가 생각할 때인 거예요. 내가 생각할 때 한국교회 필요하고 성도들에게 필요한 것이 뭐냐 그러면 제일 첫째가 주님을 위해서 죽을 수 있는, 복음을 위해서 죽을 수 있는, 양떼들을 위해서 죽을 수 있는 이러한 참 목자가 없다는 결론이죠. 오늘 예레미야 3장 15절 본문의 말씀을 보면 우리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셨죠. 내 마음에 합한 목자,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말씀 속에서 뭘 알고 무엇을 발견하게 되느냐? 목사라고 해서, 주의 종이라고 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설교자라고 해서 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목사가 될 수가 아니다 이겁니다. 많은 주의 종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마음에 맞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목사가 있다 이겁니다. 그런 하나님의 마음에 맞고 하나님 마음에 합한 목사가 누구냐? 주님을 위해서 죽을 수 있는, 할렐루야. 복음을 위해서 죽을 수 있는, 할렐루야. 양떼들을 위해서 죽을 수 있는 참 목자가 필요하다 이겁니다. 목사는 많은데, 주의 종은 많은데, 주님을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저 양떼들을 위해서 희생하고 죽을 수 있는 하나님 마음에 합한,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목사가 한국교회에 없다는 거예요. 이렇기 때문에 한국교회가 지금 이렇게 되는 거예요. 로마서 14장을 보면은 6절에서 8절을 보면 나를 중히 여기는 자도 주님을 위해서 중히 여기고 하루 하루 24시간 목사님들에게 주어진 이 세월, 이 시간, 얼마나 귀하고 얼마나 소중한 시간인 줄 압니까? 주의 종들에게 주어진 하루의 시간은 주님을 위해서. 아멘. 주님을 위한 그 하루가 되어야 되고, 한 날이 되어야 되고, 한 시간이 되어야 돼요. 주님을 위해서. 성도들과 주의 종들과 틀린 점은 바로 이거예요. 목사로 부름받았을 때에는 하나님께서 그 주의 종들에게 주신 사명이 있어요. 그 사명이 뭐냐? 지금 말씀드린 대로 주님을 위해서, 그리고 복음을 위해서, 그리고 저 양떼들을 위해서. 나는 아무리 생각해도 그 이상 그 이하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주님이 나를 부르셔서 나에게 기름 부어 주의 종 삼으신 것은 그날부터 그 시간부터 하루의 24시간은 나를 위한 하루가 아니라 주님을 위한, 하나님이 나에게 하루를 주신 것은 복음을 위한 하루, 주님이 나에게 주신 사명은 저 양떼들을 위한 것, 나를 위해도 주님을 위해서 위하고, 내가 죽어도 주님을 위하고, 내가 살아도 주님 때문에. 이것이 우리 목사들에게, 주의 종들에게 주신 사명이에요. 이러한 주의 종들이, 이러한 목사님들이 필요합니다. 내가 본 한국교회 그렇습니다. 사도행전 20장 24절을 보면 지금 로마서 14장은 주님을 위해서 죽는 종을 말씀했고, 사도행전 20장 24절은 복음을 위해서 죽는 종이에요. 내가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는 나의 생명을 요만큼도 귀하게 여기지 않았다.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기 위해서 자기의 생명을 내놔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증거하기 위해서 감옥을 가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기 위해서 온갖 핍박과 환난과 비방과 매를 맞아요. 감옥을 들어가요.
이런 것을 생각한다면 나를 중히 여겨도 누구를 위해서? 이러한 주의 종이 한국교회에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누가복음 2장을 보면 어떤 목장가는 밤에 잠을 자지 않고 양을 지킵니다. 다른 사람 다 영적으로 잠들어 있을 때에, 다른 사람들 다 이 세상에 즐기며 살아갈 때에, 다른 사람들 다 이 세상에 마음 뺏기며 이 세상에 행복을 누리며 살아갈 때에 어느 한 목사인 줄 모르겠지만 밤에 자질 않고 양떼를 지키는 목자가 있어요. 왜 잠을 안 잘까요? 이리가 와서 물어가지 않을까? 늑대가 와서 양을 물어가지 않을까? 병들지 않을까? 어디 병들지 않았나? 믿음 생활은 잘하고 있나? 예배 생활은 잘하고 있나? 말씀 잘 받고 있나? 받은 성령 잘 관리하고 있나? 하나님이 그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 잘 지키고 있나? 혹시 성령 다 쏟아버리고 받은 은혜 다 쏟아버리지 않았나? 혹시 영적으로 병들지 않았나? 혹시 세상과 짝하고 살아가고 있지 않나? 양떼들을 잘 지키는 거예요. 잘 보살피는 거예요. 행여 영적으로 병들어 있질 않나? 지금 믿음이 떨어져 가고 있지 않나? 이단에 미혹당하고 있지 않나? 거짓 목자에게 속아가고 있지 않나? 바람꾼들에게 곁길로 끌려가고 있지 않나? 자, 어느 때 어느 시에 와서 내 양을 잡아갈 줄 모르니까 이 목자는 잠을 못 자는 거예요. 할렐루야. 밤중에 양을 지키는 목자가 있어.
그래도 지금 말씀드린 대로 우리 한국교회 제일 첫째 필요한 거, 제일 먼저 있어야 될 걸, 주님으로 위해서 죽을 수 있는, 복음으로 위해서 죽을 수 있는, 하나님이 맡겨주는 성도들, 하나님이 맡겨주는 저 귀하고 저 소중하고 저 아름다운 양떼들의 영혼을 위해서, 구원을 위해서 놀러 갈 때 놀러 가지 않고, 여행 갈 때 여행 가지 아니하고, 즐길 때 즐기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맡겨준 그 양떼들을 잘 관리하고 키우기 위해서 잠자지 않고 양떼를 지키고 있는 목자, 이런 목자가 우리 한국 교회와 성도들에게 필요합니다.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이러한 주의 종이 나와야 됩니다. 이러한 참 목자가 나와야 한국 교회와 한국 교회 성도들이 삽니다. 이러한 목자가 한국교회 빨리 나오기를 참 소원합니다. 두 번째는 이러한 목사가 우리 한국교회와 성도들에게 필요하다. 욕심이 없는 목사. 그래서 다른 사람이 나에게 여보시오, 당신은 이 세상에서 제일 힘들고 어려운 것이 뭡니까? 라고 누가 나한테 묻는다면 난 이렇게 대답해요. 참목자 되는 것. 참목자 되는 것. 하나님 마음에 맞는 목자 되는 것. 자, 이렇게 욕심이 없어야 되는데 제일 첫째 목사님은 교회 욕심 버려야 돼. 교회 욕심을 버리지 않으면 항상 내 머릿속에 내 마음속에 이게 자리를 잡고 있어. 교회 크게 건축해야 되는데, 교회 크게 져야 되는데. 자, 그러니까 생각도 마음도 이런 생각을 항상 가지고 있으니까 그 목사님에 대한 설교의 내용이 뭐야? 교회 져야 된다. 구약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성전과 신약의 하나님이 말씀하신 성전과는 하늘과 땅 차이야. 믿어지면 아멘. 구약에는 손으로 지은 성전을 했지만 신약에 와서는 손으로 짓지 않은 우리 마음의 성전을 더 소중히 여겼던 우리 아버지야. 여기가 문제야. 여기. 우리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여기는 동물원이야. 여기가 돼지, 뱀, 개구리, 공작새, 형제를 미워하는 마음, 칼, 원망, 불평 꽉 찼어. 응? 그런데 이런 마음 가지고 그런 교회 나가면 뭐 할 거야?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그래서 바울 사도도 말하기를, 우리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손으로 지은 이 성전보다 손으로 짓지 않은 너의 마음의 성전을 다 우리 하나님은 원하신다. 이게 성경에 기록이 돼 있잖아요. 내 말이 아니고. 교회 욕심 목사님들은 버려야 돼요. 이런 목사님이 한국에 필요하고요. 두 번째는 목사님들이 성도의 욕심을 버려야 돼요. 베드로전서 4장 17절을 찾아보시면 하나님은 내 집에서 심판하신다고 그러셨어요. 왜? 여기에 쭉정이가 있어요. 믿어지면 아멘. 여기에 랄라리 같은 성도가 있어요. 여기에 성경만 가지고 교회 다니면서 교회의 문만 밟고 다니는 랄라리가 있어요. 성경의 요한복음 마태복음 3장에는 쭉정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다 하나님께서 내 집에서 이것을 갈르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갈르시겠다는 거예요. 믿어지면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아무리 성도가 많으면 뭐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믿음의 사람, 할렐루야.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살아있는 사람, 할렐루야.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깨어있는 성도. 알고 목사님들, 하나님 마음에 합한 목자, 예수님 마음에 맞는 목자가 되시기 위해서는 성도 욕심 내려놓으세요. 쭉정이 만 10만보다 알곡 10명, 알곡 100명 됩니다. 어떤 일을 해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믿음으로 하는 겁니다. 믿음의 사람 보세요. 그래서 성경을 보게 되면 열이 100을, 100이 1000을, 1000이 만을. 이게 무슨 말인 줄 아세요? 믿음이에요, 믿음. 믿음. 숫자가 문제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어디에? 믿음의 사람에게. 믿음 있는 곳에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믿음 있는 곳에, 주님이 계시는 곳에, 살아있는 곳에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기적이. 세 번째, 돈 욕심 내지 마세요. 이 돈의 욕심을 내면 이 성경을 보게 되면요, 눈이 어두워요. 그래서 뇌물을 좋아하는 자는 눈이 어둡다. 이거 잘못하면 가룟 유다가 될 수가 있죠. 잘 이해가 갑니까? 이 가룟 유다가 돈 때문에 예수님 그렇게 됐고, 가룟 유다가 돈 좋아해서 결론은 그 생애가 그렇게 비참하게 맞춰지잖아요. 예, 물질에 욕심 없는 목사님이 우리 한국에 필요해요. 이런 목사님이 나오셔야 돼요. 예, 물질하고는 상관이 없어요. 물질을 초월했어요. 아멘. 물질을 초월했어요. 자, 이제 네 번째 목사님들이 버리셔야 될 게 뭐냐 그러면 명예 욕심을 버려야 돼요. 지금 뭐 어느 어느 단체에 뭐 대표회장 된다, 또 뭐 된다, 그래가지고 뭐 10억을 썼느니 20억을 썼느니 이 천문학적 숫자입니다. 아니 여러분, 아니 그 감투 써서 뭐 할 거예요? 감투 쓰면요 여러분 말씀 볼 시간이 없어요. 기도할 시간이 없어요. 아, 성도를 위해서 기도하려고 관리가 언제 합니까? 계속 밖으로 나가야 되는데 그건 아니에요. 다섯 번째, 목사님이 버려야 될 건 뭐냐 그러면 자기를 내려놓으세요. 이게 마지막입니다. 자기를 내려놓으세요. 그래서 마태복음 16장 24절을 보면 우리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거는 성도에게도 해당되지만 주의 종에게 말씀하신 거예요. 나를 따라오려거든 어떻게? 자기를 부인해라. 자기까지 포기해야 돼. 주님을 따르기 위해서, 참 하나님 마음에 맞는 목사가 되기 위해서 나까지 부인해야 돼. 나를 따라오려거든 너를 부인하고 너에게 주어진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부인하세요. 아멘. 그래서 갈라디아 5장 24절을 보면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아라. 욕심, 교회 욕심, 성도 욕심, 명예 욕심, 물질 욕심, 나까지 십자가에 못 박아야 돼요. 그래서 빌립보 3장 7절에서 8절을 보면 바울이 이런 말을 했죠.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나는 주님을 위해서 해로 여기고 주님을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을 인하여 내게 모든 것을, 내게 유익되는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기는 것은 주님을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라. 그러니까 나에게 어떤 유익이 되든지 간에 그것을 바울은 뭘로? 배설물로 다 여겼다. 자, 사랑하는 동역자 여러분, 그리고 성도 여러분, 우리 한국 교회와 성도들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이 뭐냐? 이걸 알아야죠. 이걸 알지 못하면 한국 교회도, 한국 교회의 성도들도 아주 불행해집니다. 그 이유를 알아야 한국 교회가 왜 이렇게 망가지느냐, 한국 교회가 왜 이렇게 영적으로 무너져가고 한국 교회가 왜 이렇게 더러워지느냐. 지금 말씀드린 대로 주님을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양떼들을 위해서 죽을 수 있는 하나님 마음에 합한 목자가 없기 때문에. 그리고 두 번째는 너무 욕심이 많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데 온 신경을 써야지. 저 성도들을 관리하는데 온 신경을 써야지. 행여 잘못될까 봐, 이단의 미혹당에 끌려갈까 봐, 밤에 자지 아니하고 양떼들을 관리하는, 그리고 모든 욕심을 다 내려놓는 바울처럼 어떤 것들이 나에게 온다 할지라도 나는 그것을 배설물로 여기노라. 왜? 내가 목회하는데 그것을 통해서 도리어 해가 될까 봐, 명예가 목회하는데 해가 될까 봐, 돈이 내가 목회하는데 해가 될까 봐, 어떤 것도 나에게 유익되는 것이 온다 할지라도 나는 그것을 버릴 수밖에 없다. 왜? 참 목자 되기 위해서. 왜 나는 그걸 다 버릴 수밖에 없다. 왜? 나는 하나님 마음에 맞는 목자가 되기 위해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발견되기를 원한다. 할렐루야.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목자가 되기를 원한다, 이 뜻입니다.
목사님들도 성도님들도 한국교회에 필요한 것이 뭐냐? 과연 나에게 필요한 것이 뭐냐를, 성도들에게 필요한 것은 이러한 목사님이 필요하지 않겠어요? 이러한 꼭 목사님 주의 종 만나서 믿음 안에 성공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감사하신 예수님, 이 시간도 정말 한국교회를 봤을 때에 너무너무 안타까운 마음으로 외쳤습니다. 전국에서 방송을 듣고 많은 동역자들이 이 설교를 듣고 성도들이 이 설교를 들었으면 무엇인가는 알고 깨닫는 그러한 동역자들과 성도들이 꼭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우리 한국교회와 성도들이 바로 되고 바로 살려면 제일 첫째는 이러한 하나님 마음에 합한 목자, 하나님 마음에 맞는 목자, 이러한 목자가 나와야 되지 않겠어요? 이런 목자가 나올 때에 우리 한국교회와 성도들은 변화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영광과 존귀와 능력 부활하신 주 예수님께 영광 중에 부른 자 곧 주 오시네. 주님 곧 오시네.